안녕하세요 여러분, 생각하는 하루살이입니다. 자, 오늘은 유튜브 영상을 오랜만에 찍게 되었는데요. 정확히 말하자면 유튜브 영상을 오랜만에 찍는 게 아니라 유튜브 업로드를 오랜만에 한다는 점 알려드립니다. 자, 제가 그동안 유튜브 업로드를 자주 하지 못했던 이유는 저는 가끔씩 제 영상을 볼 때마다 제 영상의 편집이 너무 미숙하다는 걸 느끼고 이번엔 진짜 새로운 편집 기기를 여러가지 찾아보고 그 편집 기기들에 대해서 알아가는 시간을 좀 가졌었는데요. 확실히 예전에 쓰던 기기가 너무 익숙해졌다 보니까 새로운 기기에 적응하기가 좀 힘들더라고요. 그것도 한두 개만 찾은 게 아니라 한 대여섯 개 정도 찾아두고서 그걸 하나하나 전부 다 연구해가면서 아, 이건 이렇게 하면 좋고 이건 또 이런 식으로 하면 좋겠구나 뭐 이런 걸 자주 하다 보니까 영상 업로드라는 자체를 아예 잊어먹고 있었는데요. 그동안 제가 영상을 올리지 못한 점 정말 죄송하고 제 영상을 기다려주신 분이 있을지는 모르겠는데 만약에 그런 분이 계시다면 정말로 감사드립니다. 자, 그렇다고 제가 아직까지 그 완벽하게 편집 기기를 다룰 수 있는 게 아니라서 아마 한 이 영상을 제외하고 한 두세 편 정도는 그 제가 늘 기존에 하던 편집 기구로 편집을 할 거예요. 그 점도 좀 양해 부탁드리고, 그렇다고 앞으로 영상을 이렇게 좀 안 찍고 그러진 않을 겁니다. 막 앞으로는 영, 그 편집 기기가 좀 미숙하더라도 제가 기존에 하던 편집 기기로 영상을 편집해서 시간 제때제때 맞춰서 내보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개인 사정은 여기까지 말하도록 하고요. 자, 오늘 오랜만에 돌아왔는데, 자, 또 오류가 나가지고 이게, 자, 영상을 찍다가 그 영상에 문제가 발생해서 최대한 복구를 시도해 보았으나 복구 완료된 영상이 좀 화질도 그렇고 음성, 녹음도 제대로 되지 않았던 터라 그냥 아예 영상을 이렇게 처음부터 다시 찍게 되었는데요. 이번 영상 주제는 자, 우측 상단에 있는 제가 예전부터 한다고 말했었던 탈로스인데요. 제가 이 탈탈로스를 이 사는 거를 찍었었는데 날아가 버려서 어떡해. 저 진짜 엄청 슬퍼했어요. <laughs> 아, 나는 그래도 나름대로 시청자분들 앞에서 이거 딱 사가지고 이거 샀습니다, 여러분들이랑 같이 하려고 막 이런 식으로 하길 원해가지고 일부러 지금까지 안 사두고서 그 고급 조각 열한 개로 그냥 가지고 있었는데 막상 샀는데 그 영상이 또 날아가 버리니까 너무 허전하네요. 허무해. 내가 그동안 왜 그렇게 고생을 했는지. 사고 싶어서 완전 날뛰었었는데. 자, 어쨌든 그렇다 치고, 자, 이번에 탈탈로스의 고유의 스킬은 자, 치유인데요. 자, 이 치유라는 스킬은 일 초마다 그 탈탈로스의 체력을 삼 퍼센트씩 치유해준다는 그런 스킬이에요.
자, 다른 초보자들은 몰라도 저는 지금 현재 유전자 조작으로 인해 체력이 다른 사람들에 비해 일 점 오 배 이상 많은 상태라서 이게 체력이 또 삼 퍼센트다 보니까 다른 사람들에 비해 체력이 팍팍 찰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나네요. 자, 그러면 긴 말하지 말고 바로 한번 랭게임 한번 돌려보도록 할 건데, 자, 이번에 퀵매칭 말고 두 개의 시스템이 더 생겨났죠. 이거는 제가 영상을 미리 전에 찍어놨었는데 그 영상을 편집을 하지 못해서 아직 내보내지 못하고 있습니다. 아마 이 영상이 먼저 올라갈 것 같은데 죄송합니다. 매칭 잡혔고, 자, 극한의 체력을 보여다오. 탈탈로스 가서 한두 대씩 때려주고 게임 본격적으로 시작을 해보면은, 자, 왼쪽 위에 새로 하트 플러스 모양으로 체력이 찬다는 뜻으로 나왔죠? 새로? 원래는 저기 삼 단 점프 모양 나왔었는데 너밖에 안 남았냐? 난 튄다. 아, 이번엔 뭐 탈탈로스의 그런 스킬이 뭐 나타나는 그런 건 없었고, 자, 한 명 시작하자마자 까타하고 때려봐 때려봐 때려도 나는 체력이 찬다고. 와, 이 탈탈로스가 좋긴 하겠다. 그리고 지금 현재 다른 스킨보다 탈탈로스가 인기가 가장 많은데 그 이유가 닌자 스킨이나 뭐 귀염개굴, 귀염토끼 그런 스킨을 현재 못 사요. 삼 단 점프 스킬을 삼 단 점프 스킨을 현재 구매를 못하는 상태라서 그나마 그 삼 단 점프 다음으로 좋은 게 이 탈탈로스가 아닐까 싶은데, 탈탈로스는 또 구매하기도 쉽잖아. 구하기 쉬워. 자, 불데미지 맞아도 안 아픈데 원콤. 야, 맞아도 안 아파. 잘 가고. 어? 음, 빨리 끝나라. 죽어서도 체력이 차면 엄청 좋을 것 같은데. 오, 살아나고. 게임이 안 끝나겠다. 한 대 때리고 왔다 갔다 해주면서 맞아주고, 체력 많이 깎여도 금방 차. 괜찮아. 자, 어느새 벌써 풀피. 또 때려봐 때려봐. 체력으로 이렇게 장기전 가면은 내가 가장 세. 안 체력이 계속 찬다냉. 잘 가라우. 만약에 저거 체력 안 찼으면 지금쯤 한 반피 달았겠죠? 그리고 별이라는 저런 사람 한국인일 텐데. 아, 맞아. 이 맵에서 진짜 좋겠다. 이렇게 가시 맞아. 어?
가시 맞아도 체력이 자꾸 차니까. 야, 그럼 용암맵에서 짱이네, 탈탈로스. 용암맵이 짜잘한 그런 데미지가 들어오는데 또 짜잘한 데미지가 모이면 엄청 커지거든. 아, 한 명 또 나갔네. 어쩐지 렉이 걸리네. 이렇게 써줘서 바로 가고. 자, 체력 지금 달아도 찬다는. 빨리, 오, 좀 잘 피해. 별이, 별이 지제. 별이 맞고. 잘 가고. 어? 설마 이걸 사냐? 아이, 그치. 아이, 내가, 음, 그래도 짬이지. 자, 가보자. 총 먹고 따다다다닥. 따다다닥. 아, 아, 잘못 내렸다. 아, 아, 체력 많이 따랐어. 아, 탈탈로스 괜찮다는. 체력 빨리 찬다는. 일로 와라. 자, 반피 정도 달았는데 지금 체력 거의 다 찼죠? 체력이 엄청 빨리 차요. 잘 가라. 자, 첫 판이 이렇게 끝났고, 첫 번째 판에는 생각보다 탈탈로스의 그 고유의 스킬, 어, 뭐야. 바나나 사람 저거 퍼즐 조각 두 개 실화냐? 자, 일단 그렇다 치고 바로 다음 판 넘어가 볼게요. 야, 키도 작아! 어, 키 엄청 작아. 응? 뭐야? 어, 뭐야? 이거 뭐야? 어떻게 된 거야? 이거 뭔 일이여? 왜 나를 두고 가시오? 어, 나왔다. 어, 미친, 뭐야 이거. 방금 뭐야? 상자가 떠났어. 아, 자, 일단 마지막 판 잡혔고요. 헐, 뭐지? 야, 대박 신기해. 어, 나 저거 에이스 잘못 봐서 체이스로 봤어. 체이스, 나 영상 찍을 때마다 도와주는 애. 쟤네 둘이 스킨 똑같네. 자, 금권총 빨리 먹어봐. 때려도 안 아파. 아, 응, 안 아파. 너 먹어. 어? 뭐야? 금권총으로 맞은 것 같은데 체력이 풀피네? 잘가, 너도. 아, 어. 음, 음. 이놈이 너지, 너. 너 잘 가고. 자, 이건 안 쓰는 게 좋을 것 같은데 난 쓴다. 잘 가. 자, 현대 일 등 간단하게 먹어주고. 아, 이거 너무 아쉽다. 탈탈로스 체력이 한꺼번에 쭉쭉 차면 너무 좋을 텐데. 대신 한 오 초마다 한 십 퍼센트씩? 은 너무 에바겠지? 한 십 초마다 한 육, 칠 퍼센트 정도 차면 딱 좋을 것 같아. 그러면 밸런스도 어중간하게 맞고 뭐 그럴 것 같은데. 어, 뭐야. 의문의 승리. 근데 탈탈로스가 너무 짜잘하게 차서 예상보다 그렇게 안 좋아. 자, 잘 가고. 너 아까 전에 나 죽였지. 일로 와. 이번엔 안 봐줘. 잘 강.
자, 시작하면서 한 대 쳐주고 블링크 써서 내려가고. 그리고 솔직히 지금 가시 통과할 일이 블링크가 있어서 이젠 별로 없어요. 예전 같아서는 가시 때문에 데미지 자주 입고 그랬는데 이제는 블링크 있어서 어! 어 뭐야 이거 오류난 거야? 아, 일단 그게 문제가 아니라 예전에는 블링크 없어서 그게 뭐야 그거 가시 통과하면은 체력이 거의 완전 개딸피밖에 안 남았었는데 블링크 나오고 나선 가시 통과할 일이 얼마 없어졌어. 뭐 어떻게 답이 없는데 이거? 야, 이거 뭐 어떻게 된 거요? 어? 어 뭐야 통과했다. 넌 뒤졌다. 끝났다. 그래서 한 명 나가고 원콤 나고 실패. 한 번 더. 잘가. 또 실패. 열타. 빠이염. 자, 벌써 마지막 판. 보스전은 어? 이거 재밌겠다. 보스 먹어도 체력 찰까? 아, 때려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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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려봐. 어, 보스! 야, 미친! 체력 안 달아. 야, 때려 때려 때려. 야, 마음껏 때려. 보스 먹어도 체력 안 달죠? 헐, 대박! 보스 하면 개좋네. 완전 개사기 재미다 얘. 아, 때려 때려. 마음껏 때려. 나 여기 가만히 있을게. 어, 이렇게 하니까 또 완전 개사기 같은데? 때려봐. 마음껏 때려봐. 체력 차. 아, 블랙홀 떴죠. 나 여기 있을게. 난 가만히 있을게. 헐, 얘 통토르, 아, 얘 탈탈로스지. 얘 쓰면 얘 못 이겨. 그렇다고 공격하지 말라고 안 했어. 공격해 빨리. 공격 안 하면 내가 너 죽일 거야. 잘 가고. 까트. 자, 이렇게 마지막 판까지 진행을 해봤는데요. 이거 마지막 판에 완전 대반전. 진짜 그냥 일반 탈탈로스는 평소에는 별로 안 좋은데 보스를 먹으면 막강한 힘을 내뿜는다. 절대 죽지 않는다. 진짜 이건 한 유전자 조작 나보다 한 두 배 정도 더 해도 버틸 것 같아. 체력이 달질 않아. 자, 이렇게 밸런스 붕괴가 잠시나마 일어났었던 탈탈로스. 자, 이번에 탈탈로스 영상은 여기서 이렇게 끝내보도록 하고요. 자, 다음 영상에는 다음 얘 베놈 한번 뽑아보고 싶은데 얘 너무 안 나와! 맞다, 이번에 럭키볼 그거 몇 개 모아놨는데 해볼까? 야, 각이다. 가자. 자, 마술상점 들어가지고 럭키볼 현재 스물네 개 있죠? 이거 열 개씩 뽑기 안 되나? 자, 첫 번째 거 두둔. 첫 번째 거 일반 조각. 아, 한 번 더 계속 가자. 달려 달려. 바이오, 바이오 하자드 등. 자, 세 번째.
세 번째 일반 조각 열 개. 자, 바로 다음 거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무사손 전환하면 몇 개? 열 개. 자, 빨리 되자. 자, 전환 요리사 요리모자? 전환하면 몇 개? 열 개. 너무 좋고. 세트죠, 이거. 자, 현재 다섯 개 깠는데 네 개 깠나? 어쨌든 깠는데 뭐 별다른 좋은 건 보이지 않고 있고요. 아, 그마 삼천 개 이 와중에. 자, 여섯 번째 전환. 아, 바이오 하자드 등 또 나왔고. 자, 여덟 번째, 일곱 번째? 아, 모르겠고 그냥 일곱 번으로 할게요. 일곱 번째 바이오, 바이오 하자드 손. 여덟 번째 바로 가보죠. 자, 여덟 번째 일반 조각 열 개. 아홉 번째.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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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놀랐어. 아, 아홉 번째 팬더. 자, 전환돼서 고급 조각 한 개로 넘어가겠죠? 자, 이건 열 번째. 이건 나올 건가? 아, 무사도 이거 전환 몇 개? 열 개. 자, 열한 번째, 과연. 자, 이제 한 열세 번째 정도 남은 것 같은데, 나올 것인가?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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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열한 번째, 열두 번째. 아, 항모 있죠? 전환해서 또 열 개 주고. 자, 열세 번째. 아, 바이오 하자드 손. 왜 이렇게 잘 나와? 자, 열네 번째. 아, 노리가 끝나고 열다섯 번째. 베놈 가자. 베놈은 안 나오고 계속 손 전환. 자, 과연. 아, 전환. 자, 빨리 넘어가고. 자, 이번에는. 아, 바이오 하자드 뭐, 이거 세트 나와? 세트 나와, 지금 바이오 하자드. 쓸모없는 돌렸구나. 자, 전환. 핑크 색깔. 자, 이제 잠깐 같은데, 베놈 나오고 안 보이죠? 아, 그만, 이거 몇 개지? 전환 엄청 많이 했죠? 아, 이거 고급 하나 남았어. 자, 네 번 남았는데, 베놈 나올 것인가? 베놈, 제발, 내가 와서, 아, 그만, 그만, 자, 세 번. 자, 베놈 나올 것인가? 제발, 제발. 아, 아, 너무 많이 하고. 자, 바로 전화하죠. 베놈 나와라, 제발, 제발, 제발. 아, 그만, 그만. 아, 제발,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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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이 와중에! 캔더 미사일, 캔디 미사일. 아, 니가 왜 나와, 여기서. 베놈 나오라니까. 아, 아깝다. 그래도 뭐 고급 조각 한 개 받았으니까 괜찮고요. 자, 이 중에서 제가 아직 얻지 못한 게 이 번개 이펙트랑 이, 예, 베놈밖에 없는데 얘 진짜 더럽게 안 나오네? 아, 얜, 얘는 별로 상관없고 그냥 베놈만 나오면 좋겠는데. 자, 이번에 수확을 보면, 자, 보이십니까? 고급 조각 세 개, 그리고 일반 조각이 백육십삼 개나 나왔는데요. 자, 다 교환 가자. 오늘은 그만 보기 결정. 따다다다다다. 가자, 빨리 가자, 빨리 가자.
자, 이렇게 금마로 다 교환을 해서 그 백 몇 개였나? 어쨌든 일반 토큰 다 썼죠. 자, 다음 영상은 아마도 새로운 신규 이벤트로 또 돌아오지 않을까 예상을 살짝 해봅니다. 자, 그럼 이번 영상 재밌게 보셨죠? 와, 야, 나 구만 구천 원 됐어. 야, 십만 원 됐어. 와, 진짜 대박이다. 자, 어쨌든 이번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자, 저는 다음 영상에 더 좋은 퀄리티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재밌게 시청해주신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가기 시기 전에 알람 설정까지 한 번씩만 부탁해요. 그럼 모두들 안녕.